오, 맛있겠네. 맛있어요. 아. 공항 칼국수를 갔습니다. 버섯 칼국수 맛집이고요. 서울 강서구 공항동에 있습니다. 5호선 송정역 근처에 있고요. 위치 확인하세요. 건물 지하 1층에 있고요. 인원수만큼 주문해야 됩니다. 버섯 칼국수는 최소 2인분 이상만 주문이 가능하고요. 주차가 가능한데 편하지는 않습니다. 기계식 주차가 있고 그리고 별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버섯 칼국수가 메인이고요. 버섯 내장 짬뽕, 내장 칼국수, 내장탕, 그리고 일반 칼국수 이렇게 있습니다. 기타 메뉴 참고하시고요. 두 명이서 먹으면 한 26,000원에서 30,000원 요 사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지하 1층으로 들어가서 깔끔하고 넓습니다. 이게 버섯 칼국수 2인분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볶음밥 당연히 먹어줘야겠죠. 볶음밥. 그럼 우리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공항 칼국수.
오, 맛있겠네.
맛있어요. 아.
서울 강서구 공항칼국수 후기입니다. 주차 가능하나 약간 불편해서 단점이고요. 송정역 근처에 있어서 이건 장점입니다. 버섯칼국수 볶음밥 아주 맛있고요. 자리 넓고 깨끗합니다. 웨이팅만 길지 않은 시간에 간다면 추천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우리 잘 먹고 다닙시다.